안녕하세요, 최걸러입니다. 오늘은 요거 아부가르시아에서 나온 컬러즈, 예, 요거 메바루 요걸 한번 구입을 해봤어요. 그래서 오늘 볼락 테스트 차 한번 나와봤고요. 이제 날씨가 이제 점점 추워지고 있습니다. 수온도 이제 16도에서 14도 정도 이렇게 내려가기 시작하고, 그래서 오늘 탐사차 한번 볼락이 있는지 나와봤어요. 그리고 이제 나온 김에 요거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사절대고 이게 한 65cm인가 그래요. 아마 기내에 반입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여행 갈 때 써보려고 한번 사봤어요. 아니면 서브대로 쓰려고요. 자, 로드는 이렇게 사절대로 되어 있고, 잠깐 조립을 해볼게요. 점선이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 여기에 따라서 이렇게 딱 고정해 주시면 돼요. 사절대는 이제 쉽게 조립을 하시려면 이렇게 투피스처럼 두 개를 일단 만들어요. 여기도 점선 돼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꽂아 가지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제가 들어봤는데 상당히 가볍더라고요. 저는 이제 구입을 한 게 764 ULT 요걸 구입을 했어요. 레드 색상으로. 같은 스펙으로는 핑크 색상하고 레드가 있는데 저는 레드가 더 좀 마음에 들어서 요걸로 구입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모바일대 같은 경우에는 다절대는 약간 좀 로드가 좀 무거운 감이 있거든요. 근데 얘는 좀 괜찮아요. 가볍네요. 근데 요거 집에서 해보니까 앞쏠림이 약간 있어요. 예. 하지만 그래도 뭐 거의 retrieve 위주의 로드를 사용하기 때문에 크게 상관없을 것 같고요. 괜찮아요. 볼락이 나와줄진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새 로드니까 마수를 했으면 좋겠네요. 일단은 채비를 해서 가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워. 어휴. 야, 손가락 감각이 없어 지금. 어디야? 자, 조심조심. 지금 집어등 켜놓고 채비를 하는 시간이 좀 한 10분? 지금 발 앞에 약간 뭔지는 모르겠지만 집어가 되긴 했어요. 볼락은 아닌 것 같아요. 아마 전갱이 새끼일 수도 있고, 일단은 육안으로 보기엔 좀 그렇습니다. 일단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오늘 로드 요거 아부가르시아 764 ULT 요거 모바일 사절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조건이 너무 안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거나 되는 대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로드 중에 그 다이와 나온 MX 볼락 로드가 있습니다. 약간 생긴 것도 비슷하게 생겼어요 지금. 근데 그거랑 조금 비슷해요 느낌이. 예, 아직 고기를 못 걸어봐서 감도는 모르겠지만 곧 알게 될 겁니다. 예. 물었다, 물었다. 오, 감도 좋아. 물었어요, 물었어요. 히트. 아이, 전갱이 새끼네. 떨어졌다. 전갱이. 전갱이입니다. 전갱이. 보니까 야, 그래도 감도는 괜찮은 편인 것 같아요.
잘해줄길로. 자, 잡았어. 오늘 초수였습니다. 전갱이. 네. 예, 조만한 사이즈. 예, 전갱이 잡았습니다. 예, 밑에 지금 집어가 된 애들 다 요런 사이즈 애들 전갱인 것 같아요. 아, 가고. 날씨는 춥지만 수온은 생각보다 그렇게 차갑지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조금 따뜻한 편이에요. 작년 대비 조금 늦어지는 것 같습니다. 예, 한 달 정도 뒤로. 한 12월 말이나 지금 12월 초거든요. 아직까지 이렇다 하면 조금 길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웜을 좀 체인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펄이 들어간 걸로 한번 해보자. 준수한 사이즈도 돌아다닙니다. 그렇지. 있지. 와서 히트. 오, 히트. 나이스. 뭐냐? 전갱이죠. <laughs> 아까보다 조금 커졌네. 전갱이 나왔습니다. 예, 한밤 사이즈. 오늘 볼락은 볼 수 있을지. 입질 히트. 오케이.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어휴, 갔다. 0.8g 짜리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요걸로 살짝 앞에 툭 던져가지고. 오, 왔어, 히트. 역시나. 오케이. 아, 떨어졌다. 아야. 가서, 가서. 자, 맞습니다. 살려줄게요. 던지찌 채비 만들었어요. 요건 이제 floating 타입의 14g 짜리인가 그렇습니다. 여기다가 끝에 한 1m 정도 여유줄을 주고 만들었어요. 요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던졌지? 오, 좋아. 잘 날아가네요. 이 무게 허용치가 10g 까지거든요. 0.6에서 10g 까지인데 약간 버트로 밀어치시면은 어느 정도 무게까지는 커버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이거 뭐 풀치나 칼치 낚시할 때도 써도 될 것 같아요. 던질지도 이상 없고, 예. 고기 잡을 때도 감도 전달력도 나쁘지 않고, 로드도 크게 무겁지 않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뭐 좀 더 써봐야 알겠지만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자주 쓸 것 같아요. 우짜, 왔어 왔어.
사이즈가 작아요. 흔들지 마. 자, 가고. 바람이 좀 죽으면 좋을 것 같은데. 오케이, 히트. 예, 잡았어. 갑시다. 자, 왔어. 자, 히트. 자, 왔습니다. 오늘은 아마 전갱이만 잡고 갈 것 같아요. 전갱이하고 놀다가. 오, 날씨가 추워서. 오케이, 히트. 배터리가 자꾸 방전된다고 에러 뜹니다. 오, 얘는 조금 힘쓴다. 오케이. 글쎄. 야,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크네. 자, 나왔습니다. 옆에 꽂혔네. 이 정도면 돼야 좀 손맛이 있지. 어우, 손가락에 지금 감각이 없습니다. 손이 얼어가지고. 어우. 제가 겨울 장갑도 껴봤거든요. 아, 근데 정말 불편해요. 오케이, 히트. 자, 또 고만한 사이즈 나왔네요. 자, 가자. 어우, 춥다 추워. 괜찮네 이거. 오, 폴링 바이트. 오, <laughs> 나이스. 야, 이건 힘 조금 쓰는데 작나? 밑에 꽂혔어. 나왔습니다. 추가. 가자. 오케이. 오, 야, 좋아. 그 전갱이라도 나와줘서 다행이다. 자, 추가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촬영은 이곳에서 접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볼락은 오늘 얼굴을 보지 못했어요. 제가 지금 낚시를 한 2시간 정도 했는데 집어도 지금 전갱이 치어들만 되고 있고 볼락은 볼 수가 없었어요. 오, 히트. 야, 멘트 중이나. 오, 점프한다. 작다. 지금 여기 나온 사이즈가 다 작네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조금 하다가, 자, 가자. 자, 저는 이곳에서 전갱이들하고 조금 놀다가, 예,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로드 테스트 해봤는데 가격 대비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던지지도 가능하고, 아무래도 tubular tip이다 보니 후킹을 조금 해줘야 되는 그런 점이 좀 있고요. 무게도 그렇고 감도, 휴대성 이런 걸 따지고 보면 이 9만원대, 92,000원 주고 샀는데 가격 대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웬만하면, 또 잡았어. 웬만하면 낚시방 가가지고 한번 흔들어 보시고 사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요건 조금 사이즈 크네. 오케이, 나왔습니다. 조금 큽니다, 얘는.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크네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볼락은 아무래도 12월 말쯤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조금 많이 늦어지는 것 같고, 조금 쉬었다가 볼락이 나올 때쯤 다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이제 안전 낚시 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 오늘 영상이 다소 부족하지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쇼바지 자꾸 나네. 그럼 저는 좀 더 놀다가 철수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